어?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네?
어, 그러네?
우리 크리스마스 때 뭐해?
어? 크리스마스 때?
설마 그날도 낚시 가는 거 아니지?
에이, 사람을 뭘로 보고. 내가 그날도 낚시 가면 진짜 개똥이다, 개똥. 응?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Jingle bell jingle bell. 오늘 크리스마스입니다. 요새 바다 날씨가 진짜 미쳤어요. 저 같은 이제 직장인들은 주말밖에 낚시를 못 오는데 오늘 바다 날씨가 간만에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크리스마스인데 여자친구랑 안 입고 낚시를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해 쪽에 침선 우럭 낚시 한번 또 나와봤습니다. 최근 또 조황이 어떤지 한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뭐 낚시 오느라고 잠도 못 자고 왔어요. 지금 새벽 두 시 조금 넘었는데 한 1시간 반이라도 좀 눈 좀 붙여보겠습니다. 차에서 발열조끼 입고 자면은 개따뜻합니다. 지금 트렁크티비에서 뉴매틱 발열조끼 이 주간 공구 중입니다.
One hour later.
아, 너무 피곤해. 아. 크리스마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는 낚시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충남 태안 안흥항을 찾았습니다. 최근 바다 날씨가 너무 안 좋았다가 오늘 간만에 좋아가지고 많은 조사님들이 찾아오셨더라고요. 일단 승선명부 작성하러 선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선사 사무실에서는 이렇게 장비 대여도 가능하고 미끼랑 채비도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침선 우럭 낚시를 즐기고 싶은데 장비가 없으시다면 대여해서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오늘 이용한 선사 침선 우럭 낚시 선비는 십삼만 원이었고 미끼는 별도로 구매했습니다. 어, 서비스로 얼음도 이렇게 하나 주시더라고요. 아, 근데 얼음 미리 사왔는데. 아유, 고기도 못 잡는데 이거 얼음만. 저기 제가 오늘 탈 배가 입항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낚시 오신 분들은 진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에요. 크리스마스인데 참 가끔 낚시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은 낚시 유튜버들 뭐 배도 공짜로 타고 좋은 자리 미리 빼놓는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저는 배도 제 돈 내고 타고 자리도 똑같이 추첨해서 배정받고 있습니다. 오늘도 공정하게 자리 추첨을 해서
명부번호 사 번부터 일 번에서 돌아가면 됩니다.
저는 좌현 선미에서 세 번째 자리를 배정받았습니다. 자리가 배정되면 재빠르게 채비를 해놓는 게 좋은데요. 그 이유는 침선 낚시 같은 경우는 먼 바다로 두세 시간 정도 나가기 때문에 빨리 채비를 해놓고 선실에 들어가서 누워있는 게 좋습니다. 다들 이렇게 잠도 못 주무시고 오잖아요. 근데 선실 자리가 비좁은 경우가 많아서 늦게 들어가면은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냥 맨날 유튜브하고 뭐 채비도 늦고 그러다 보니까 선실에 못 누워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채비하다가 잠깐 선실을 봤는데, 아니 언제 들어가셨어요? 아, 제 너무들 빠르십니다.
이왕 늦은 김에 제 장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침선우럭 낚시에 가지고 온 로드는 아오맥스에서 출시된 뱅가드 침선우럭대입니다. 아오맥스라는 브랜드는 최근 몇 년 사이 국내에서 가성비 브랜드로 자리 잡은 업체인데요. 특히 뱅가드 라인업은 침선 우럭뿐 아니라 문어, 무늬오징어, 한치, 갑오징어, 볼락, 광어, 갈치, 외수질 등 다양한 종류의 로드를 합리적인 가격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오맥스 뱅가드 우럭 낚싯대는 침선 우럭 전용 낚싯대지만 열기, 어구가자미 같은 외줄 낚시와 대구 지깅 낚시, 피문어 낚시까지 커버 가능한 전천후 모델입니다. 백구십오, 이백십, 이백이십오 센티미터 세 가지 모델이 있고 서포트 그립, 카본 릴 시트, 후지 가이드 적용, 팔 대 이 휨새의 경질 로드로 예민한 입질 캐치는 물론 빠른 챔질과 대물 랜딩 시 힘싸움에도 뛰어납니다. 아오맥스 뱅가드 우럭 낚싯대 주문 시 로드 팁 보호 커버, 에바 로드 보호대, 로드 벨트가 함께 제공되어 배송 시에도 출조 시에도 여러분들의 로드를 안전하게 지켜드립니다. 또한 선착순으로 로드 가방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구만 구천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기간 제한 없는 일 회 무상 에이에스까지 가성비 침선 우럭 로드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오맥스 쇼핑몰을 검색해주세요. 채비를 다 해놓고 선실로 들어가 봤습니다. 신발 벗다가 양말 앞에가 저렇게 좀 늘어났네요. 괜찮습니다. 다행히 선실에 자리가 있었습니다. 배는 새벽 다섯 시에 출발을 했는데요. 한 두 시간 반 정도 먼바다로 나왔습니다. 낚시인들은 진짜 신기한 게 그렇게 피곤해서 자다가 배가 멈추기만 하면 뛰어나갑니다. 저는 채비를 다 해놨기 때문에 느긋하게 맨 마지막에 나가겠습니다. 오늘 쓸 바늘도 이렇게 이쁘게 세팅을 해놨고요. 미끼는 하얀 오징어, 그 다음에 빨간 염색 오징어 한 팩씩 챙겨왔습니다. 쭈꾸미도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집에 저 먹을 것도 없어서. 오늘의 낚시가 시작됐습니다.
자, 오늘 특별히 말이 오시면 일 미터, 이 미터 되는 높이에 되는 자그마한 침선들입니다.
오늘은 일, 이 미터 정도 되는 낮은 침선이나 어초를 탐색한다고 하시네요.
자, 진입합니다.
포인트 진입할 때는 저는 되게 긴장되더라고요. 혹시 밑걸리진 않을까? 아니면 고기가 물어줄까? 이런 긴장과 기대감이 있습니다. 첫 내림에 많은 조사님들이 입질을 받으셨습니다. 저도 다행히 입질을 받았고요. 아, 근데 올라오다가 옆에 조사님이랑 줄이 엉켰습니다. 줄 엉킴을 해결하고 있는데 배가 출발해버리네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고기가 날라왔습니다. 다행히 놓치진 않았네요.
아, 진짜 겨울바다 너무 춥습니다. 하필 또 좋은 타이밍에 뉴매틱 발열조끼 이 주간 공동구매. 형님들 제발 한 개만 사주세요.
자, 진입합니다.
사이즈가 살짝 아쉬운데 아침 스타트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걸리더라도 바닥만 살짝 띄우고 와보세요. 바닥만.
침선은 그냥 선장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오, 쌍거리. 아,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이날 아침부터 오전 입질이 정말 좋았습니다. 오전에 신나게 낚시하다 보니 벌써 점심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점심을 먹고 또 낚시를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니, 가지고 온 오징어를 다 썼습니다. 그래서 혹시 몰라서 이렇게 작은 오징어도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최대한 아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진입합니다.
오후에는 오전만큼 입질이 많진 않았고요. 그래도 한 다섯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더블 롱.
자, 오늘 낚시들 하시느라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낚시는 오후 두 시 반쯤 끝난 것 같은데요. 오늘 제 조과입니다. 우럭 열일곱 마리 잡았더라고요. 우럭 사이즈가 작은 놈도 없었는데 큰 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쿨러가 그렇게 가득 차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만족합니다. 배는 두 시간 반 정도 달려서 안흥항에 입항했습니다. 어, 항구에 입항하니까 회 떠주는 상인분들이랑 조사님들이 바글바글합니다. 오늘 조과가 다들 좋으셨나봐요. 방금 입항했습니다. 오늘 안흥항에서 침선 우럭 낚시 해봤는데요. 아, 마리수는 괜찮았는데 개인적으로는 사이즈가 조금 아쉬웠던 하루가 아닌가 싶네요. 전반적으로 우럭 활성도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에 침선 우럭 한두 번 정도는 더 올 것 같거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아오맥스 뱅가드 침선 우럭대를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트렁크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벤트 응모라고 적어주시면은 한 분 추첨해서 아오맥스 뱅가드 침선 우럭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